커뮤니티 사이트 돌아다니면서 내용들을 좀 살펴봤는데 지금 중국 사이트 이거 한 2년 전, 3년 전에 이제 적힌 거거든요. 지금 2022년 3월에 적힌 거라서 한 2년 전이네요. 그죠? 2년 전. 이게 이제 중국 게임인데 중국에서는 2년 전에 런칭을 했었던 게임이라서 어느 정도 내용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기 전에 유의하셔야 될 게 이 영상은 좀 참고용으로만 보세요. 다 비슷하긴 한데요. 이게 중국 서버랑 우리나라 지금 글로벌 서버랑 2년 정도의 차이가 있고요. 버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상이한 부분이 있어요. 제가 올리는 영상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참고용으로, 아 이게 이거구나 하시지 마시고, 아 이건 이래서 좋구나, 그래서 이걸 써야지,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좀 더 첨가하셔가지고 보셔야 됩니다. 한번 같이 볼까요? 이게 지금 번역이 된 거라 가지고 저도 완벽하게 확인할 수는 없는데 대충 좀 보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지금 내용은 전법에 대한 내용, 스킬에 대한 내용이에요. 스킬이 어떤 스킬이 제일 좋은가, 어떤 스킬 조합이 제일 좋은가, 이 정도의 내용들을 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ing of War, 요거는요, 일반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스킬은 매우 강력한 스킬이다. 그러니까 한 턴 준비 후 스킬을 쓰는 그런 애들이 있죠. 보시면 레오니다스가 대표적인데 1턴 준비 후 데미지를 주죠. 이런 애들은 데미지는 정말 좋은데 1턴이나 준비해야 되는 게 이게 턴이 너무 이제 길게 끌린다. 그러니까 되게 위험이 있죠. 1턴 준비했는데 침묵이나 기절이나 이런 거 맞으면 이게 나가진 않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뭐랄까 위험을 감수하고 쓰는 거기 때문에 효율이 좋을, 아니 그러니까 어떤 능력이 쓰면은 좋을 수밖에 없는 이 스킬이란 말이야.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매우 강력한 스킬이며 모두 관우팀과 협력했습니다. 지금 이거 중국에서는 관우가 나오는데요. 우리나라는 레오니다스입니다. 관우가 1200원짜리 해가지고 패키지로 겁나 뿌렸었는데 우리는 지금 레오니다스가 똑같아요. 관우나 레오니다스나 둘 다 이제 연소 관련 덱이라 가지고 그냥 관우는 레오니다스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요거 말고도 여러 가지 혜택을 지금 레오니다스 팩으로 많이 주고 있죠. 영웅에다가 2배로 주는 이런 이벤트도 하고 있고요. 여러 가지로 레오니다스를 조각을 많이 뿌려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안 나오네. 어디 있었지? 저게 단가? <laughs> 1일 선물. 아무튼 요런 것처럼 레오니다스에 많이 뿌려주고 있는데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관우가 중국에서 인기 많아서 그런가? 그럴 수 있겠다. 중국에서는 관우를 신으로 모시고 계시잖아요.
신적인 존재인데, 요게 킹 오브 워가 저 레오니다스 덱의 안성맞춤입니다. 지금 테스트 서버 하셨던 분들이 이제 말씀하시는 게 우리나라 이름으로는 이게 제왕의 뭐식인데, 그죠? 마야의 재앙 아니고요. 제왕 전법이 되게 많아가지고 전쟁의 제왕 이겁니다. 전쟁의 제왕 같은 경우가 보시면은 아군의 준비 스킬이 건너뛴대. 한 턴 건너뛰. 이거 너무 사기거든요. 이런 스킬은 항상 사기야 그냥. 이거는 뭐 전략판이나 이런 걸 봐도 준비 스킬 스킵한다 너무 좋거든요. 그리고 2턴간 지속돼요. 최대 2턴간. 근데 한 번 발동하고 이제 소멸한다 라고 합니다. 2턴 동안 한 번이라도 쓰면 된다라는 거죠. 근데 액티브 확률도 좋고 데미지도 나쁘지 않고 100% 확률로 줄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소덱 레오니다스 플러스 뭐 메리 1세 플러스 뭐 누구 탱커 이런 거 쓸 텐데, 이게 나중에 이제 좀 초반에는 개척으로 뭐 시드를 제가 추천드렸는데 시드 다음에 뭐 다른 거 쓰고 뭐 하다가 나중에 이걸 이제 전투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쓰게 될 텐데요. 메리가 얘를 들게 됩니다. 전쟁의 제왕을 들게 돼요. 이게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겁나 큽니다. 요거를 써주시는 게 베스트다라고 합니다. 요거를 써놓고 이거를 쓰게 되면은, 그러니까 전쟁의 제왕을 이제 쓰는 덱에서는 어떻게 해야겠어요? 아군 스킬이 대부분 액티브에 준비 단계를 가지고 있는 액티브 스킬을 쓰는 게 좋겠죠. 관우는 지금도 나오지 않나요? 관우 나오신 분이 있다고 하시던데, 관우 지금 뽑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올렸던 영상 보시고 관우를 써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게 아니라 레오니다스를 쓰시면 됩니다. 이게 중섭이랑 글로벌 서브랑 좀 달라가지고 레오니다스를 쓰시면 되는 거였어요. 1200원짜리. 자, 그러면은 전쟁의 재앙 알아봤습니다. 이게 있으면 연소대 굉장히 잘 쓸 수 있다. 액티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전쟁의 제왕. 북정중원, 요건 뭔지 모르겠네요. 스킬 특성 직접 안정제어, 이중속성 감소. 아, 안녕하세요 바코드님. 탱크 오일 최고. 이것도 뭔지 모르겠네요. 스킬 기능은 받는 데미지 감소, 치유 차단 해제, 팀원을 데미지로 보호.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이 부분은 제가 준비가 좀 미숙했습니다. 이거 두 개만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만 소드, 요거는 뭔지 알거든. 오스만의 검이에요. 똑같이 나왔어요.
남은 거는 좀 이따 같이 좀 알아보죠. 오스만의 검. 요거는 어떤 거냐면 데미지도 주면서 속성을 감소시킵니다. 퍼센티지로. 거기다가 목표가 이런 CC기가 걸려있을 때 스킬을 한 번 더 써요. 이게 누구랑 잘 맞냐면 샤를, 이 친구랑 잘 맞습니다. 어딨어? 아, 내가 뽑았지, 샤를.
Mes fidèles paladins,
이 친구가 팔라딘 군단이 이게 통제 효과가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무장해제, 침묵, 기절, 도박, 허약, 피로, 혼란 이런 거 CC기죠. CC기에 적용되어 있으면 액티브 스킬 발동 확률이 20%나 증가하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오스만 검 딱 끼면은 상대 정신을 못 차린다. 그래서 샤를에다가 오스만 검 요겁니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신의 방패. 신의 방패 같은 경우에도 이거는 우리나라 이제 번역이 좀 바뀌었는데 발칸의 방패입니다. 이거는 이제 긴급구조가 아닌 투항 권고치료. 이거 뭐냐면 그냥 힐인데, 힐을 받으면인데 이 긴급구조만 빼고 힐 중에서도 긴급구조라는 힐이 있거든요. 요건 좀 이따 말씀을 드릴게요. 이 치료를 받으면요, 최고 속성이 50%, 50이나 증가하고 100% 확률로 방어 1중첩을 얻습니다. 방어는 뭐냐면 피해를 면역하는, 데미지가 아무리 뭐 만이든 10만이든 데미지가 들어와도 피해 무효, 피해가 0으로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한번 데미지를 무효화하면은 이 방패가 사라지는 거죠. 방어가 사라지는 건데, 이런 게 굉장히 큰 데미지를 주는, 아까 봤던 뭐 저런 거잖아. 1턴 준비하는 거를 삭제시키고 때리는 그런 거. 그럼 레오니다스가 엄청나게 세게 때리는 거를 데미지 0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효과죠. 이 발칸의 방패는 어떤 애랑 가장 잘 맞냐고 하면은 카이사르, 이 친구가 또 힐러, 엄청난 힐러거든요. 얘가 좋은 점은 지휘기예요. 100%로 이제 힐을 하는데 두 명을 1회 치료하기 때문에 두 명을 1회 치료하는데 아까 보호막을 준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랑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커뮤니티에서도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카이사르에다가 이 이름이 기억 안 나네. 발칸의 방패인가? 신의 방패였는데 이름이 바뀌어가지고 발칸의 방패. 발칸의 방패가 나오면 요거 졸업이다. 이게 나오시면 이걸로 이제 개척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로 중국에서도 굉장히 고평가를 받고 있는 스킬입니다. 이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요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이렇게 적어놨죠, 제가 또.
오스만 샤르에다 오스만 검 이렇게 적어놨고, 이 정도로 좋은 스킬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두 개는 진짜 뭔지 모르겠네. 복정중원이랑 보면 또 알 것 같긴 한데, 이중속성 감소, 직접 안정제어, 뭐 나중에 또 얘기할 날이 오겠죠. 이거는 중국어로 이제 번역을 풀어가지고 중국어로 본 다음에 이거를 중국 버전에서 제가 찾아가지고 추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2부로 올리도록 할게요. 아직 볼 게 많으니까 이거 말고도. 자, 이거 괜히 봤나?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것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중국 버전을 좀 보면서 해야겠네요. 이거 보면 알 줄 알았는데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성공. 원탁의 기사는 있어. 원탁의 기사는 좀 볼까요? 싱글밴드 T0 스킬. 이게 지금 제일 좋은 스킬이다 라고 설명한 게 5개가 있고, 그 다음으로 이제 괜찮은 스킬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원탁의 기사 한번 볼까요? 얘는 매 라운드 적에게 주는 피해를 안정시키고 도발 시 공격에 저항할 수 있다. 일반 공격 피해를 50% 줄여준다고 큰 문제는 아니다 라고 하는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탁의 기사 있죠. 자, 일반 공격 피해 50% 감소. 턴마다 임의 대상에게 단일 물리 피해 2회 발동. 대상 선택. 도발 상태의 대상 적중시마다 50 확률로 임의의 아군 부관 방어 1회. 데미지 2회를 380%로 데미지를 준다. 꽤 세네요. 데미지가 꽤 좋고. 도발 상태의 대상 적중시마다. 도발을 받고 있는 대상을 공격할 때마다 라는 말이겠죠. 그럼 이거는 도발을 아군한테도 도발 스킬을 걸어놓고 같이 써야겠네요. 뭐 알렉산더라든지 여러가지 영웅들 이런 애들이랑 같이 쓰고 데미지를 많이 주는 영웅이랑 써야겠는데, 일반 공격력 감소가 붙어있는 거 보니까 얘랑 같이 쓰면 되겠다.
To be sacrificed for the military expenses of the expedition, I would not hesitate to do so.
얘 같은 경우가 지금 일반 공격 피해율이 또 50% 감소하거든요. 얘는 일반 공격이 감소하는 대신에 데미지를 주고 힘이 늘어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 리차드 1세한테 이 스킬을 주고 탱커로 도발이 달려있는 애들을 쓰는 거야.
예를 들자면 5성 영웅, 에픽 영웅에서는 도발이 얘가 있죠. 헤르만 5성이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알렉산더가 있겠죠. 알렉산더 같은 경우는 정말 좋아요. 지휘기 100%로 3명에게 67.5%, 이거 각성까지 하면 75%, 겁나 높은 확률인데 요걸 해가지고 도발을 부여하기 때문에 도발 플러스 데미지를 주면 되니까 굉장히 좋겠죠. 이거 아니더라도 얘도 있죠.
Κωνσταντινούπολη φίλμα εστάμι κυρία.
콘스탄틴은 조금 확률에 많이 치우치긴 합니다. 보시면은 60% 확률로 2명에게 거기다가 뭐 60%로 도발하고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확률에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굉장히 좀 효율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Απτάν τσούνα τέρρα όμοια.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원탁의 검, 원탁의 기사를 쓰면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요.